안녕하세요, 여러분. 생각하며 공부하는 초등수학의 생공 선생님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괄호와 곱셈의 계산 순서에 대해 배웠었죠? 어떤 걸 먼저 계산해야 한다고요? 괄호부터 하는 거랬죠? 그 다음이 곱셈이고요. 그럼 오늘은 곱셈의 중요한 원칙에 대해 배울 거예요. 교재 50쪽을 펴주세요. 곱셈은 앞뒤 순서를 바꿔서 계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간단한 규칙이지만 이 규칙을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중요해요. 교재를 함께 볼까요? 그림을 봐보세요. 4 곱하기 3이 직사각형으로 표현됐어요. 가로는 4이고 세로는 3이네요. 4가 3번 더해져서 12가 됐어요. 이번에는 옆에 그림을 볼까요? 3 곱하기 4는 어떨까요? 3을 4번 더하는 거니 여기도 12가 됐네요. 어때요? 왼쪽의 사각형과 오른쪽의 사각형은 똑같은 넓이를 나타내고 있어요. 이처럼 곱셈은 가로와 세로를 바꿔서 계산할 수 있어요. 이걸 곱셈의 교환 법칙이라고 불러요. 앞과 뒤를 서로 교환해도 똑같다는 뜻이겠죠. 그럼 이번에는 숫자 3개를 곱하는 경우를 살펴볼까요? 좌변과 우변을 살펴볼까요? 좌변에는 3과 4, 그리고 2가 곱해져 있네요. 우변은 2와 3, 그리고 4가 곱해져 있어요. 숫자들은 같은데 순서가 다를 뿐이네요. 그런데 값은 똑같이 24로 같아요. 먼저 좌변을 계산해 보면 3과 4를 곱하면 12가 되고 여기에 2를 곱하면 24가 되겠죠. 우변도 계산해 보면 2와 3을 곱하면 6이 되고 6을 4개 더하면 6, 4, 24가 되겠네요. 이제 그림으로 다시 볼까요? 왼쪽 그림은 3 곱하기 4가 두 번 더해졌네요. 3 곱하기 4는 12이니까 12개의 묶음이 2개 더해진 거겠네요. 그럼 빈칸에는 2가 들어가서 24가 됐어요. 이번에 오른쪽 그림을 볼까요? 여기는 2 곱하기 3이 몇 묶음이 들어있나요? 맞아요. 4묶음이 들어있네요. 2 곱하기 3은 6이 되고 6이 4묶음 더해졌으니 6과 4를 곱해서 24가 됐어요. 여기도 가로, 세로가 1인 조그마한 정사각형이 24개가 들어있어요. 이처럼 곱셈에서는 숫자들이 많이 곱해졌더라도 순서를 바꿔서 계산할 수 있어요. 그래도 값은 똑같답니다. 이제 같이 문제를 풀면서 연습해 볼까요? 첫 번째 문제는 5와 11 그리고 8을 곱해야겠네요. 그런데 앞에 있는 5와 11을 먼저 곱하면 55가 되겠죠? 그 다음에 8을 곱하면 440이 돼요.
하지만 이렇게 계산하기보다는 우변에서처럼 8과 5를 먼저 곱해서 40을 만들면 어떨까요? 그 다음에 12를 곱하면 40이 10개 하고도 1개 더해졌으니 440이 되겠네요. 이번에는 더 큰 숫자들로 해볼까요? 125와 30 그리고 8을 곱하는 문제예요. 숫자들을 잘 관찰해 보세요. 어느 것부터 계산하면 계산이 쉬워질까요? 정답은 없어요. 여러분이 계산하기 쉬운 수를 골라서 먼저 계산하면 된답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125와 8부터 계산하려고 해요. 125와 8을 곱하면 1000이 되거든요. 125와 8은 여러분이 직접 곱해서 계산해 보세요. 그리고 이 숫자는 기억해 두면 좋습니다. 125와 8, 두 숫자는 앞으로도 정말 자주 나올 거예요. 그럼 빈칸은 1000이 들어가고 1000하고 30을 곱하면 3만이 되겠네요. 1000이 10개면 1만이니까 1000을 30개 더하면 3만이 돼요. 자, 이제는 여러 수의 곱셈 문제를 보면 앞에서부터 바로 풀지 않을 거죠? 숫자들을 잘 관찰하고 먼저 짝지어 계산할 만한 숫자들이 있는지를 살펴봐야 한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배웠나요? 그래요. 곱셈은 순서를 바꿀 수 있다는 걸 배웠어요. 순서를 바꿀 수 있으니 계산하기 쉬운 수를 먼저 짝지어 계산하면 좋겠죠? 덧셈의 보수처럼 곱셈에서도 계산하기 쉬운 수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125와 8이 있겠죠? 둘을 곱하면 1000이 된다고 했어요. 이제 곱셈은 순서를 바꿔도 결과가 같다는 것을 배웠으니 교과서나 다른 문제집을 풀 때에도 이 방법을 꼭 사용해 보세요. 그러면 복잡한 곱셈도 쉽게 계산할 수 있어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곧바로 복습하는 거 잊지 않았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